네?
여행에 영향을 주는 60가지 여행 성향 요인을 분석해 분류하는 정확한 알고리즘이 적용되었다고 꼭 말씀하세요. 일정 피로도, 소비 패턴까지 고려하는 정확한 알고리즘이에요.
그러니까
울산 마스코트이자 저희 회사의 마스코트인 귀여운 고래가 내 여행 성향을 알려준다고 강조해주세요.
AI가 설계해주는 나에게 꼭 맞는 여행을 갈 수 있다고 말하시고요.
AI가
그리고 같이 떠나는 여행 친구들의 여행 성향까지 알 수 있어서 더 즐겁고 행복한 여행을 떠날 수 있다고 말하세요.
여행 성향이 비슷한 여행자들끼리 필요한 정보를 공유하고 소통할 수 있는 커뮤니티가 있다고 꼭 말씀하셔야 돼요. 꼭이요.
그러니까 STTI는
스마트폰으로 어디서든 3분 안에 내 여행 성향을 분석하는 똑똑한 검사라고 해주세요.
아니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트립빌더 대표입니다. STI는 흥미유발 여행 성향 테스트로 간접여행 경험을 유도하여 여행 성향을 분석하는 트립빌더의 시뮬레이션입니다. 여행에 영향을 주는 60가지 요인을 분석하는 빅데이터와 인공지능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일정 피로도부터 소비 등까지 고려하여 여러분의 여행 성향을 스마트폰으로 어디서든 단 3분 만에 정확하게 분석합니다. 트립빌더 본사가 위치한 울산광역시의 마스코트 귀여운 고래가 알려주는 내 여행 성향을 확인해보세요. 함께 떠나는 친구들이 있다면 친구들의 여행 성향까지 고려할 수 있는 똑똑한 AI가 있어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단체 여행도 떠날 수 있습니다. 커뮤니티에서 여행 성향이 비슷한 여행 친구들 소통하여 정말 내가 필요한 정보를 공유하고 어쩌면 내 인생 여행 친구를 만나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나에게 딱 맞는 정보로 나만의 여행을 컨설팅해주는 스마트한 경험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됐나요? 트립빌더요.